네, 그럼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
어.
와, 재밌겠다.
자,
<laughs> 네, 이거 진짜 재밌어요, 근데.
코인이라고 하나요, 얘는?
얘요? 칩?
아, 칩.
칩이랄까?
십.
아, 칩. 세 개씩.
네. 네.
음, 네.
가위바위보!
보!
가위바위보!
보! 네,
세 분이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어, 일, 이, 삼, 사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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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님
아, 요,
킬까요?
하세요.
네, 저는.
예, 켜야죠. 어, 자, 잠시만요. 어이구, 잠, 잠시만요.
네, 네. <laughs>
이러지 마세요. 보통 이렇게.
아,
네, 네.
아.
이렇게 하는 거군요.
네, 눌러주세요. 아, 이건 가위바위보 할 필요가 없네.
킬까요?
생각해보니까요.
그러네요.
아, 그렇네요.
왜, 왜 가위바위보를 했지?
우리 왜지? <laughs> 네, 시작하겠습니다.
자, 그럼.
시작!
네.
Oh my God.
오! <laughs>
Wow.
어, 나 내려갔어요.
간다! 아우, 이게 또, 오.
뿅!
Wow. Oh my
와우!
아이고.
God.
아이고.
야! <laughs> 야!
<laughs> 네, 탈락한 사람 누르, 탈락한 사람 누르면 안 돼.
아! 어머! 저 언제 이렇게 다 떨어졌어요?
일 등 나올 때까지 계속하는 거죠?
네. 오!
어! 한 개, 한 개 남았어.
저 제가 다 떨어뜨렸어요.
여기서 넘겨서 공격해야 되는데.
아이고. 아!
아.
<laughs> 제가 눌러서 제가 이렇게.
에이.
어, 네.
아.
그리고 이 루핑루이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, 요거는 쉬운 버전이고, 누름틀을 이렇게 세로로 고정할 수 있어요.
아,
우와.
네.
네.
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고정이 돼요, 세로로. 그러면 이제 닿는 면이 더 적기 때문에 어렵겠죠.
네.
이쪽으로 돌리셔야 돼요.
이쪽으로요?
아, 네.
안쪽으로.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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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
이렇게 되면 이제 정확히 더 맞춰야 되기 때문에 어렵습니다.
음.
네, 이상으로 루핑루이 마치겠습니다.
네.
끝!